여러분 혹시 근처에 키보드가 있다면 한번 바라보세요. 숫자 4에 해당하는 키보드 버튼을 바라봅시다. 4, 4, 4, 4, 4 달러? 4달러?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이거 약간 억지일 수도 있지만은 4달러라는 게 일리가 있어. 키보드에 4랑 달러가 붙어 있어서 4달러라고 야인시대에서 녹화를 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 수가 있는데, 아, 요건 약간 오반가? <laughs> 아, 근데 이게 우연의 일치가 대단하네요. 하필 4 위에 달러 버튼이 있어요. 이게 아니 의도한 건가? 이 키보드 만든 회사에서 이거 아, 야인시대 그 세기의 명작에서 4달러라는 대사가 나오니까 4에 달러를 넣어버리자, 이렇게 됐나? 이거 의심할 수밖에 없는데요. 아, 이거 확실히 뭔가 있어. 이게 뒷거래가 좀 있던 것 같아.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까지 쭉 오케이.
자, 여러분, 저 어딘가 좀 달라 보이지 않으십니까? 이거 거북 등딱지를 머리에 썼는데 눈을 안 가려요. 신기하죠? 이제 texture pack입니다. Texture pack인데 이제 뚜뚜형의 솔로생활 컨텐츠를 보시는 어떤 시청자분께서 이게 제가 답답하다 답답하다 제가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거북 등딱지에 별로 안 좋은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본인이 직접 texture pack을 딱 만들어줘가지고 눈을 안 가리는 texture pack을 저한테 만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눈이 초롱초롱한 요런 모양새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야, 이거 앞으로 계속 써야겠는걸? 아니, 거북 등딱지가 성능이 꽤 괜찮거든요. 아, 물론 다이아몬드 수준은 아닌데 그래도 꽤 나쁜 레벨은 아닙니다. 뭐 괜찮은 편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뭐 괜찮은데? 아니, 앞으로 야, 거북 등딱지 끼고 이 texture pack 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드디어 드디어 모래를 무한정 생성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엔더 포탈의 이 특이성을 이용해가지고 이 블럭에 이 떨어지는 블럭의 특이성과 이 엔더 포탈의 특이성을 이용해가지고 이 모래를 무한으로 복제하는 장치를 만들었는데요. 와, 이게 모래를 많이 많이 복제할 수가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철삽, 예, 그 효율 3, 내구성 3 철삽 들고 사막 같은 데 가가지고 모래를 막 열심히 캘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 그리고 뚜뚜형의 솔로생활 그 초창기 그거 했죠. 그 해저던전 물 빼는 거 하려고 모래를 엄청, 예, 들이부어가지고 이제 바둑판 모양으로 만들었었는데, 와, 진짜 그거 하느라 엄청 모래 시간 들였는데, 아니 진작에 이거 복제하는 방법 알았으면은, 예? 내가 이거 진작에 해결했지.
그거 그냥 삽질 계속 해가지고 물이나 빼고 말이야. 나 정말 그거 너무 힘들었는데. 아, 진작에 알고 있었으면 좋았을걸. 아, 아쉽습니다. 에휴. 그리고 변한 거 알려드리도록 하자면은 조금 깔끔하게 했어요. 예, 여기 엔드 차원문 틀을 제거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TNT가 실린 카트를 이용하다 보니까 이제 폭발 반경이 강해가지고 이제 주변에 있는 지형물들이 다 파괴가 되고 그랬었는데, 이제 이쪽에 만들고 나서 이제 다시 복원을 시도를 했죠. 예, 복원을 시도해서 다시 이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진 게 첫 번째 변화점이고, 두 번째는 여기 레버. 이 레버가 저쪽에 있는 이거 장치를 작동시키는 스위치예요. 원래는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있는 건데 이렇게 중계기랑 이제 redstone 이어가지고 이제 굳이 밑으로 내려갈 필요 없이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이고 오이고 오이고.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작동한다는 거. 잠깐만. <laughs> 니네가 문제였구나. 자, 이렇게. 됐다, 됐다, 됐다. 아이고. 아, 예, 다시 예. 야. 아, 이게 깔끔하게 메우고 싶은데 그러면은 이 정상적인 작동을 못합니다. 자, 이제 모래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면은, 예, 정확하게 모래가 왔다 갔다 하는 범위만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를 일반 블록으로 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다는 거. 그리고 제가 스위치 레버를 올리는 거를 작동을 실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모래가 정상적인 위치가 아니라 부서져 버린다는 거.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는 비워둬야 된다는 점이 있죠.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인데 이렇게 파가지고 모래를 이용해가지고 계단을 만들자. 이렇게 하면은 수리도 금방금방 간단하게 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모래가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회수하라고 내려가는 게 또 귀찮아지니까, 아, 이게 상자 설치해가지고 모래를 어느 정도 넣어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모래 잔뜩 이제 어느 정도까지는 모래를 복제하려고 고생을 안 해도 된다 라는 거. 좋아 좋아. 자, 지금 가서 모래를 좋아 좋아 좋아. 23개나 복제가 되었었네요. 얍! 날아서 다시 지상세계로 뿅. 자, 그리고 댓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슨 댓글이 달렸을까요?
죄송한데 답답해요. 기분 나쁘면 죄송해요.
이 댓글이 어느 영상에 달렸는지는 아는데 이게 최근 영상이 아니에요. 되게 옛날 영상에 댓글을 다신 건데 제가 그 옛날 영상을 봐도 어느 부분이 답답한지 설명이 안 돼 있더라고요. 어느 부분이 답답했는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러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상대방에게 태클을 걸 만한 내용을 딱 적어, 댓글로. 그 다음에 기분 나빴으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요. 제가 이제 유튜브계에서 조금 경력이 좀 있어요. 물론 유튜버로서의 경력이 아니라 유튜브를 보는 사람으로서의 경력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댓글을 다는 부류를 좀 보면은 나이가 좀 어리신 분이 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야. 남의 기분 나쁜 말을 먼저 뱉어내. 그 다음에 기분 나빴으면 죄송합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예. 상대방이 기분이 나빠할 만한 내용을 적지 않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근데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그냥 다 해버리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한 말에 대한 면죄부 같은 느낌을 달기 위해서 기분 나빴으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뭔가 약간 이게 설명하기가 좀 그런데, 그니까 이걸 뭐라 그러지? 이거 설명하는 게 좀 뭐라 그러지? 이게 그러니까 문장에 어폐가 있다라고 해야 될까요? 문장이 완성이 안 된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말하기가 되게 설명이 그런데 조금 뭔가 이상해. 그러니까 보는 사람 입장에서 뭔가 이상해. 기분 나쁘진 않거든요, 요 정도로는. 예, 저는 멘탈이 많이 많이 강해졌습니다. 진짜 어지간해서 전 멘탈 안 깨지도록 유튜버로서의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약간 이게 문장으로서 조금 애매해. 예, 그래가지고 그냥 몸속이 막 근질근질거려요. 이거 설명을 잘 못하겠네.
333화의 경험치 통장 열어보죠.
그래. 뭐 지금 영상이 334만은 아니지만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경험치 통장이 뭔 소리냐면은 여기 화로 뭐 계속 뭘 구워내잖아요. 구워내면은 이제 경험치를 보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죠. 제가 나중에 여기 있는 이제 화로를 이제 아이템을 전송하는 기능을 끊어요. 이렇게 끊어요. 그 다음에 다 구워진 거 뭐 없나? 여기 계속 아이템이 고여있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딱 꺼내면은 여태까지 화로가 여태까지 구워왔던 모든 아이템들의 경험치 정보를 전부 안고 있거든요. 그걸 한꺼번에 꺼낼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지금 레벨이 32잖아요. 근데 이 마인크래프트 레벨 시스템이라는 게 경험치가 쌓여있으면 쌓여있을수록 레벨업이 잘 안 돼요. 마치 메이플 스토리처럼. 그래서 일단 레벨을 좀 소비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태까지 경험치 통장이 가지고 있던 경험치를 전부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레버 올려가지고 아이템이 못 빠지도록 세팅해 놓고, 자, 첫 번째 화로에서 경험치 꺼내도록 할게요. 자, 레벨 5예요 지금. 짠! 오, 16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짠! 21이 되었고요. 뭐야 이거는. 그 다음에 짠! 25가 되었고요. 짠!
28 되었고요. 짠! 30 되었고요. 짠! 32 되었고요. 짠! 36 되었습니다. 아, 이거 <laughs> 꽤나 오랜 시간 축적해 놓은 건데 이거 생각보다 경험치를 많이 안 주네요. 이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대부분 이제 켈프를 구워내는데 시간을 많이 할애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켈프를 구우면은 경험치를 그렇게 많이 안 줘요. 예, 그렇게 많이 안 주기 때문에 그나마 제일 경험치를 많이 주는 게 철 구울 때, 그럴 때 경험치를 좀 많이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대부분 켈프를 구워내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도 5에서 36이 됐다는 거 꽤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오늘이랄까 이제 앞으로 뭘 할 거냐면은 뚜뚜 형이 살고 있는 집을 제 월드에다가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이 아파트의 내부 구조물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전부 구현을 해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세상에다가 한번 구현을 좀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어디다 만들 걸지는 바로 그 두 번째 집, 뚜뚜 형의 두 번째 집 있죠. 박물관 만들려고 되게 넓게 파놓은 부지가 있는데 그곳을 어떻게 활용을 할까 고민하던 차에 뚜뚜 형이 실제 살고 있는 집을 걷다가 딱 만들어 놓으면 되지 않을까. 크기도 적당하고요. 오히려 공간이 좀 남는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되기 때문에. 자, 이동해 볼게요. 어디 갔어? 여기. 자, 엄청 넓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한번 실제 뚜뚜 형의 집으로 해가지고 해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이제 현관문인 거고요. 실제 집 모양으로 해가지고 좀 부족하면 땅도 더 파고, 아니면 공간이 남아돌면 다시 메우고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 뚜뚜 형이 사는 집을 카메라로 담아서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제 개인적인 사생활 문제니까. 근데 요걸 이제 월드에다가 딱 구현을 하면은 아, 뚜뚜 형이 이런 집에서 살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뚜뚜 형의 집 만들기 프로젝트의 그 첫 번째 일환, 바로 목욕탕 만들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정확히 욕조죠, 욕조. 자, 그래서 욕조 만드는 방법을 데코레이션 제품으로서 욕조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이동하겠습니다. 뿅! 지금 제가 갑자기 텐션이 좀 다운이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 사실 여러분들께 뭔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무언가를 이제 가구에 만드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에서 막 얘기를 했어요. 녹화도 다 됐어요. 근데 제가 이 정보를 얻었을 때랑 현재랑 버전이 달라서 제대로 된 완성이 안 됐어요. 그래서 엎었습니다. <laughs> 한 40분 정도 호박 얘기를 했는데 최종 결과물이 이상하게 나와서 엎었습니다.
정말 어우 정말 <laughs> 미쳐버리겠네. 아, 그래서 좀 기운이 빠지지만은 일단은 이 집안의 기본적인, 이 뚜뚜형의 집안의 기본적인 이 경로라고 하달까요? 예, 대충 모양새라도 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충 모양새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적당한 조약돌 이런 것들 좀 준비를 해가지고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일단 여기를 기본적으로 대문이라고 합시다. 근데 여기를 이제 폭을 몇 칸으로 할지가 제일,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집문 폭을 어떻게 할까? 그냥 기본적으로 두 칸이 제일 낫겠죠? 예, 두 칸이 제일 낫겠죠? 두 칸으로 하고, 이게 딱 정문을 딱 들어와서요, 바로 신발장이 있는데 이게 가로로 길어요. 가로로 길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올라오면은 제 집인 거예요. 그래서 신발장은 어디까지가 신발장이냐? 여기까지가 신발장이고, 그럼 여기부터 집의 시작인 거죠. 자, 우리 집을 딱 시작을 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딱 제 집이 나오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좀 더 스케일이 커야 돼. 한번 하려면 집이 스케일이 엄청 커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폭을 4칸으로 해버리자. 자, 폭을 4칸으로 합시다. 이렇게요. 폭을 4칸으로 해가지고 집이 어마어마하게 큰 거지 사실은. 그래서 여기에 무슨 서랍 같은 게 있어서 신발 잔뜩 넣을 수 있어요. 여기랑 요쪽 라인에. 그리고 바닥에는 이제 신발 여기저기 깔아 놓는 거고요. 그래서 딱 올라오면은 이제 진정한 뚜뚜형의 집의 시작인 거죠. 여기를 조금 허물어야겠는걸? 오케이. 그래서 들어와서 이제 약간의 공간이 있고, 요 정도? 너무 넓은가? 이렇게 하면은 적당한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 방이에요. 요쪽. 여기가 이제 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제 방입니다. 여기가. 아니, 벌써 밤이야? 하긴 내가 게임 모드 월드에서 삽질도 하고 막 이랬는데 당연히 시간이 많이 지나야지. 아, 정말 내가 아이고 정말 시간을 얼마나 날려먹은 거야 하여간. 아, 이거 땅 파는 거 시간 되게 오래 걸리는데 귀찮아 죽겠는데, 아예 그럼 아예 여기 다 싹 허물고 살짝 옮기자. 아예 차라리 입구를 요쪽으로 옮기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해서 띵동해서 안녕하세요 하고 딱 오는 거죠. 그쵸? 그러면 괜찮겠죠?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제 방이 이제 펼쳐지는 거죠. 제 방이 펼쳐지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쯤? 이렇게. 아, 땅 또 파야 돼? <laughs> 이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쯤에 이제 제 방 컴퓨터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있어가지고 현재 제가 딱 이런 위치에서 지금 여러분들이랑 녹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여기 조금만 더 파고 지금 실제 제 방을 돌아보면서 거리를 재고 있거든요. <laughs> 자, 그래서 제 방 침대가 여기 있습니다. 설치가 안 돼. 이렇게 해야 되나? 그렇지. 여기. 아, 근데 방 크기에 비해서 침대가 좀 작은데? 침대를 뭐 만들 수가 없구만. 예, 여기 이렇게 침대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머리고 여기가 발 부분. 침대가 대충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책장들. 책장이 이렇게 있어요. 좋아, 좋아. 아니. 여기가 이렇게다. 책장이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옷장이 이렇게 있어요. 오, 진짜 우리 집 같아. <laughs> 그래서 대충 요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녹화를 하고 지내고 있는 겁니다. 오, 됐어. 맞아, 맞아, 맞아. 확실히 딱 이 느낌이야. 오. 얘가 제가 여기 딱 서가지고 여러분이랑 지금 현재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 자, 그럼 이번 회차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요즘 슬럼프 같은 게 좀 빠져가지고 막 이게 솔로 생활하는 게 별로 재미가 없었는데, 실제 저희 집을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세상에서 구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좀 재미가 붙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좀, 이게 흥미진진해지는데. 자, 그럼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또 만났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